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또 한 주간 이 험한 세상에서 승리해야 되니까 서로 한번 인사합시다. 끝까지 당신 손을 붙드시는 주님을 바라봅시다. 시작. 끝까지 당신 손을 붙드시는 주님을 바라봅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이게 오늘 핵심이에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따라서 합시다. 끝날까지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I am with you always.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 하겠다. With me, 나와 함께 하겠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보면은요, 정말 사연 없는 사람이 없고요, 기가 막힌 어려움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 새 가족하고 한 시간 이상 우리 이야기를 하면서 참 기도 제목이 많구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겉으로는 얼굴이 다 좋아 보이고 아무 일 없는 것 같지만 그 가정과 속을 들어가 보면요, 정말 아픔이 있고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많구나. 어제 우리 아동부 성경학교가 끝나고 설교 준비를 급히 마무리하면서 이 머리를 지분 개량을 하려고 여섯 시 반에 가보니까 미용실이 다 닫았어요. 그래서 이발소가 교회 근처에 하나 생긴 거 아십니까? 그래서 그 이발소로 찾아갔어요. 거기 앞에 어떤 아저씨가 앉아있는데 약간 몸이 좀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갈등이 갑자기 생겼어요. 혹시 저분이 내 머리를 깎는 거 아닌가? 몸이 정상이 아닌데. 근데 또 옆에 어떤 아줌마가 청소하고 있다가 좀 기다리래요. 아니, 그럼 아줌마가 깎는다는 소리야? 결론은 여자가 이발소에서 머리를 깎고 있어요. 참 특이한 경우예요. 자기가 한 저 만덕에서 이십 년을 머리를 깎았대요. 여자분이 남자 머리를 깎아요. 그런데 그 앞에 있는 아저씨는 아저씨가 아니고 아들인데 지체장애, 지적장애, 아이큐가 삼십, 세 살짜리 지능을 가진 애가 거기에 희죽희죽 웃고 있어요. 그 사연을 들어보니까 토곡사거리에 발달장애 센터가 있어요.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까지 이사를 와서 이발소를 사십오만 원 주고 얻었는데 오만 원 깎아서 사십만 원에 집이 없어요. 이발소 옆에 잠을 자는 거예요. 그 움막 같은데 그 아들하고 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딱하던지. 제가 전도는 안 했어요. 제가 좀 더 이분을 더 파악해야 되니까. 네, 머리는 잘 나왔습니까? 머리. 예. 그래서 머리는 괜찮게 깎는 것 같아요. 여자분이 깎는데 이 가위로. 그래서 이분을 제가 전도해야 되겠다. 이 발달 장애아도 우리 교회 와서 예배를 같이 드리자. 그래서 우리 주위에 정말 사연이 있고 아픈 가정들이 우리 교회 와서 회복되어서 그들의 삶이 변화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래요. 우리의 삶에 보면은 정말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끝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붙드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난주에 창원 양곡교회를 가서 일부에 지용수 목사님 전 총회장이 설교를 했어요. 자, 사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여기가 어느 교회라고요? 창원 양곡교회. 지용수 목사님이 설교를 멋지게 했는데 그 중에 간증을 하더라고요. 이분이 자기가 얼마 전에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폐암 말기예요. 폐암 말기. 근데 이분이 말이 이래요. 자기는 담담하더래요. 여러분 막상 병원에 가서 선생님 폐암 말기다 하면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목사님 마음에는 그런 마음이 안 생기고 마음이 편안하더래요. 뭐 하나님이 일찍 나를 필요로 하나 보다, 천국에. 근데 자기가 떠나면은 이 교회가 어떻게 되겠는가? 지금 이제 세대 교체를 했거든요. 그리고 자기 아내하고 자식을 생각하니까 너무 불쌍하더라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하나님, 저는 괜찮은데 제가 죽으면은 우리 교인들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가족 중에 친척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목사가 암에 걸려 죽었다고 하면 얼마나 하나님 영광을 가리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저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삼 주 동안 교회 와서 아침 저녁으로 기도를 했대요. 근데 거의 기도가 끝날 쯤에 환상 속에 자기 몸에 오 미터 되는, 그분 표현이 오 미터 되는 뱀이 자기 몸으로 쓱 들어오는 거를 영적으로 보게 된 거예요. 근데 좀 있다가 뱀이 쑥 빠져나가더라는 거예요.
뱀이 근데 죽어서 나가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내 병이 나았구나 하고 서울에 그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 그 이건희 회장을 고쳤던 최고의 명의를 가서 자기 암 사진을 다 찍어봤는데 세상에 폐가 깨끗하더라는 거예요. 들으셨죠? 남장로님? 여러분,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자는요, 하나님이 그를 버리지 않으냐 하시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는 사람은요, 반드시 하나님이 살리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With me, 저와 여러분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붙드신다. 따라서 합시다. 옆에 있는 분에게 한 번 더, 오후 시간에 혹시 조는 사람 있으니까, 있을 수 있으니까, 성도님, 하나님이 끝까지, 이게 중요해요. 끝까지 붙드신대요. 시작. 제가 영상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보여주세요.
자기 목숨도 위태로웠던 상황에서 다른 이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건넨 사람도 있습니다. 사고 당시에 지하차도를 지나던 화물차 운전기사는 당시 차 지붕 위로 급히 몸을 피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다른 세 명의 목숨까지 구했습니다. 씨제이비 박원 기자가 이 화물차 운전기사를 만나봤습니다.
평소처럼 십사 톤 화물차를 몰고 궁평 이 지하차도를 통해 출근하던 마흔네 살 유병조 씨. 파도처럼 밀려오는 거센 물살을 헤쳐 지하차도를 빠져나가려 했지만 바로 앞서 달리던 버스의 시동이 꺼진 걸 보고 뒤에서 추돌하며 함께 나가려 했습니다.
같이 탈출을 해보려고 처음에 뒤에서 박았는데 안 밀리더라고요. 제 차도 이제 시동이 꺼져버린 거죠, 그 상태에서.
물이 계속 차오르자 창문을 부숴 화물차 지붕으로 올라간 순간 버스 안에서 휩쓸려 나온 이십 대 여성이 화물차 사이드미러를 간신히 붙잡고 버티는 걸 발견했습니다.
옆에 이제 아가씨가 매달려 있더라고요. 손을 잡고 아가씨를 일단 끌어올렸죠. 버스 제 화물차 위로 끌어올리고.
도움을 요청하는 비명을 듣고 다시 주변을 살폈습니다. 차량 뒤편에 둥둥 떠있던 남성을 발견하고 먼저 난간을 붙들게 한 뒤 또 다른 남성도 구했습니다.
작은 체구지만 초인적인 힘을 발휘했습니다.
남자분 두 분은 떠갖고 계속 살려달라고 이제 얘기는 하더라고요, 저한테. 침착하게 움직이지 않으니까 얼굴만 딱 나와 있더라고요, 물 밖으로. 그래갖고.
지하차도에서 구조된 아홉 명 중에는 유 씨 자신과 유 씨가 구한 세 명이 포함됐는데 이들은 모두 난간에서 필사적으로 버텼습니다. 극적으로 목숨을 건진 이십 대 여성의 부모가 오늘 유 씨를 만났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저는 힘이 없으니까 이 손 놓으시라고 그 끝까지 잡으셔갖고 그, 그 높은 데까지 자기도 힘들었을 건데 포기 않고 그러시는데 너무.
다른 이들을 먼저 생각하고 구조에 나선 유 씨의 용기와 희생이 비극 속 한 줄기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 씨제이비 박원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더 많은 뉴스를
끝까지. 여러분이 화물트럭 기사가 정말 끝까지 세 명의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요, 그들의 손을 붙잡아서 트럭에 올리고 그리고 또 지붕 위에서 난간까지 다 도와준 겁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제가 보면서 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요, 이 지구상에 지옥으로 달려가는 수많은 인생들을 오늘 또 향하여 손을 내밀어서 우리를 붙들어 주는데 힘들다고 놔, 놔버리지를 않고 끝까지 우리 손을 붙드신다는. 자, 우리가 손을 이렇게 잡으면은 우리가 힘이 빠지면 놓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 손을 이렇게 붙잡는 거예요. 이렇게 붙잡으면 안 빠져요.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의 손을 끝까지 붙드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 마지막 제자들에게 유언하면서 승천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가 복음을 전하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면서 내가 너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리라. 모든 민족과 열방이 주께로 돌아올 것을 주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성경의 말씀이 믿음이 나와 함께한다는 말씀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 요셉부터 쭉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창세기 한번 보여줄까요? 시작. 자, 함께라는 단어가 나올 때는 소리를 조금 더 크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이렇게 크게 한번 읽어주세요. 함께라는 단어는 무조건 크게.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자, 요셉은 평범한 우리하고 별반 다른 바가 없죠. 그런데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어려움이 있었지만 형통한 자가 됐어요. 자, 그 다음 말씀 시작.
예, 옥장님이 제일 크게 읽네요. 함께를 크게 읽으라고요. 다시 시작. 함께 하심을 보며. 자, 이 주인이 봤을 때 이 요셉이 보통 애하고 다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눈이 벌써 살아있어요. 예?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아이 같아요. 그래서 범사에 형통했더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말씀 시작. 자, 이제는 막장 드라마죠. 이제는 완전히 오해를 사가지고 깜빵까지 갔는데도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거기에서 또 형통의 복을 받더라는 거예요. 자, 모세에게 출애굽기 시작. 됐어요. 자, 모세에게 뭐라고 하냐? 모세야, 처음에는 말을 못하고 뭐 핑계를 오만 가지 핑계를 대잖아요. 야야, 거두절미하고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따라서 합시다. 내가 반드시. 예, 하나님은 강조법을 쓰고 있죠. 내가 너를 결단코 버리지 아니하라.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자, 그 다음 말씀 신명기 여호수아의 말씀 시작. 자, 여호수아에게 말하가죠. 모세의 후계자로서 두려워하지 말라. 떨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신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물 가운데로도 불 가운데도 여러분과 동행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중고 청년부에게 말씀 전했죠. 오늘 목사님이 이사야 사십삼 장의 말씀으로 물 가운데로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여호수아 말씀 시작. 또 함께가 또, 또 어디 또 출장 갔네. <laughs> 다시 시작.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 아멘. 여러분, 모세와 함께 하시고 여호수아와 함께 했던 하나님이 바로 우리에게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솔로몬 얘기 시작. 또 금방 또 잊어버렸네. 다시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자, 이게 뭐예요? 솔로몬에게도 하나님이 이빠이 됐으네. 예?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솔로몬 너에게도 함께 하겠다는 말씀이죠. 자, 시편의 말씀 읽어볼까요? 다윗과 시작.
자, 그래서 여러분 성경책에 집에 가서 함께라는 거를 좀 빨간 펜으로 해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자, 그 다음에 이사야 사십일 장 시작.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따라서 합시다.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자, 직장의 문제, 또 결혼 문제, 또 여러 가지 사업의 문제, 자녀 문제 많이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너를 도와준다는 거예요. Help you. 따라서 합시다. Help you. 우리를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진짜 도와주실까요? 여러분의 남편을, 여러분의 자녀를, 사업을 도와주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은 너무 멀리 계신 하나님으로 우리는 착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지금 이 자리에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 하나님이 되지만 늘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요. 아멘. 아까 얘기했죠. 그 창원 양곡교회 지용수 목사님과만 함께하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아멘. 여러분, 왜 하나님이 그 목사님만 사랑하겠어요? 저와 여러분도 똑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문제는 믿음이 없어서 그게 문제죠. 그분은 믿음이 있었잖아요. 삼 주 만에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라는 그 믿음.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믿음이요, 세상을 바꿉니다. 근데 믿음은 손에 잡히는 게 없어요. 그러나 보이진 않지만 존재하는 게 믿음이에요. By faith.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고, 믿음으로 인하여 by faith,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됩니다. 기적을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습니까? 진짜 여러분 마음속에 믿음이 있는지 스스로를 잘 살펴보세요. 과연 나에게는 얼마나 믿음이 있느냐? 좁쌀만한 믿음이 있어도, 작은 믿음이 있어도 이 산을 번쩍 들어서 해운대로 옮길 수 있다고 했잖아요. 자, 이제 마무리합니다. 학개서 시작. 그때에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누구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자, 마태복음 일 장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하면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임마누엘, 예수님, equal, same same 똑같아요. 같은 의미예요. 근데 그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함께. 여호와 쌈마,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야곱의 얘기 한번 볼까요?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따라서 합시다. 다 이루기까지. 자, 여러분도 어떤 꿈이 있겠죠. 또 여러분도 직장에 가면 뭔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있죠. 그것을 이루기까지 여러분을 떠나지 아니한대요. 아멘. 저도 부산에 구 년 전에 왔을 때 하나님, 제가 우연히 온 게 아니고 하나님의 필연으로 왔는데 제가 세 가지를 기도했죠. 첫째는 하나님, 위대한 교회, 최고의 교회를 섬기는 교회가 제가 되도록. 두 번째로는 초대교회처럼 날마다 구원받는 수가 더해져가는 교회. 마지막 세 번째, 연제구 이십일만의 일 점 오 퍼센트인 삼천 명의 예배자. 제가 지금도 이 세 가지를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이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도 사업을 하든지 학생이면 공부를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의 비전을 설정하세요. 꿈을 가져보세요. 그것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물론 그 꿈 이뤘다고 하나님이 떠난다는 게 아니고 그 꿈을 이루도록 하나님이 동서사방으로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을 갖고 사업을 하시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범죄할 때 그가 제발 하나님 나를 떠나지 말라고 시, 저 시편 오십일 편 한번 보여주세요. 시작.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자, 주의 성령은 내 안에 거하시는데 주의 성령이 떠나면은 하나님이 나로 떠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떠나면 우리는 그냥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래도 이렇게 근사한 사람이 된 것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이만큼 밥 먹고 그리고 살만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성령이 나를 떠나버리면 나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바람 빠진 풍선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풍선 알죠? 그 풍선에 바람을 빼보세요. 뿌르르 뚝 떨어지는 풍선 바람 빼봤어요? 여러분이 지금은 폼나게 이렇게 사는 것 같지만요, 성령이 떠나면요, 여러분 정말 매가리 없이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추락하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하고, 그래도 우리가 대표기도 할 수 있고, 그래도 내가 십일조 드릴 수 있는 물질이 있는 것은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끝까지 우리를 붙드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아멘. 구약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죠. 이 대흥교회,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그러나 신약시대는 그게 아니에요. 어떤 area 공간이 아니고 우리가 밖에 나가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한 장소에 국한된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산을 가든 바다를 가든 저 알래스카를 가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저 달나라를 가도 하나님은 계시는 거예요. 저 바다 깊은 해저 밑에 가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요나가 그랬잖아요. 바다 깊은 고래 뱃속에 들어가도 하나님은 거기 계시는 거예요. 여기 여기 대흥 아니 여기 대흥교회, 예? 이 연산 팔동에만 하나님이 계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거하는 가정, 직장, 우리의 삶의 모든 터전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 주님을 고백하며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주님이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나를 지키신다. 여러분 이 생각, 이 마음을 갖고 산다면요, 여러분 모두가 다 영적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결단 찬양합니다. 마라나타.